안녕하세요. 꼬꼬미파파 강목사입니다. 오늘은 팔월 십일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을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하는 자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은 사무엘의 출생입니다. 한나는 임신을 하지 못해 매우 괴로워합니다. 이에 한나는 울며 탄식하며 하나님께 아이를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그리고 아들을 주시면 하나님께 다시 돌려드리겠다고 약속합니다. 하지만 당시 제사장이었던 엘리는 한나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술에 취한 줄 압니다. 하나님은 한나의 간청을 들어주셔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낳게 하십니다. 한나는 서원한 대로 사무엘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사무엘의 출생은 의미심장합니다. 사사시대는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타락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와중에도 하나님은 사무엘을 보내셔서 은혜를 베푸십니다. 그리고 사무엘을 통해 시대를 역전시킬 준비를 하십니다. 예레미야 사십 장은 예루살렘 멸망 후입니다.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예레미야는 사령관의 선대를 얻어 다시 풀려납니다. 예레미야는 느부갓네살 왕이 세운 총독 그다랴가 다스리는 미스바로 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다랴에게로 찾아옵니다. 그다랴는 바벨론 왕을 섬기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합니다. 나름의 평화가 찾아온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불안한 요소가 남아 있었습니다. 그것은 이스마엘이라는 자가 그다랴의 목숨을 빼앗으려고 하는데 그다랴가 그 악한 계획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은 하나님의 진노와 불의입니다. 바울은 이 편지를 로마에 있는 교회에 보냅니다. 그는 자신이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고 특히 이 복음의 빚진 자이기 때문에 로마에 있는 그들에게도 복음을 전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는 복음을 이렇게 정리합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는 먼저 인간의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와 불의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은 인간들을 정욕대로 살도록 내버려 두십니다. 인간들 역시 하나님을 모르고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합니다. 끝까지 자신들의 생각이 옳고 그것이 생명이라고 여깁니다. 시편 십삼 편과 십사 편은 하나님이 없는 자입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부패하고 행실이 가증하여 선을 행하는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없다 하는 자들은 악행을 즐거워합니다. 그로 인해 의인이 괴롭힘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것을 감찰하십니다. 그래서 악인은 심판하실 것이고 의인은 구원하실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가는 곳, 그리고 우리가 추구하는 곳이 바로 우리가 주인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에 몸을 담고 성경을 보고 기도한다 하더라도 마음과 중심이 세상에 있다면 그것은 세상이 우리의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성도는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인이라 고백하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오늘은 그에 합당한 인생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지금까지 꼬꼬미 파파 강목사였습니다. 내일 다시 만나요.